오!
왜? 아,
튼튼해, 튼튼해.
괜찮을까요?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오버 피니시!
야!
야! 어이구. 하나 탑재했습니다. 자, 그러면 10번 멋졌고요.
야, 차원이잖아, 너랑.
공개할게요. 웨일의 로러시 2번 선수 로드의 헥사 준비해주세요. 탑재 괜찮을까요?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오!
3점 치고 나갑니다.
웨일 좋은데?
두 번째
<laughs>
좋다고 했잖아요, 제가.
때문이야.
로드 러쉬 그 상대는
공격 나라 공격. 좋았어.
러쉬.
야, 뭐.
둘 다 사고 잘 쳐요.
맞아, 맞아, 맞아.
둘 다 약간 크랙이란 말이야.
준비해주시고요. 시작도 괜찮을까요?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와, 3대3. 야. X는 X로.
진짜 둘 다 사고 잘 치네.
<laughs>
뽑아라! 마지막 기회라! 마지막 기회를!
2등 4번은 싫다.
아, 2등.
네.
2등 4번.
그러면 잠깐 멀리 잠깐만 기다려요.
2등
자, 2번 선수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드라군 엘리베이터. 3번 선수, 아니, 2번 11번 선수 드라군 엘리베이터.
아, 잠깐만. 이건 1분 안에 승부가 나요.
한 사람은 960, 한 사람은 560.
30초 안에 승부가 나는 애들이야.
그치.
자, 결승전 마지막 경기 진행이 더 괜찮을까요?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슛!
와! 오, 막았어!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5초 만에 승부가 나온 줄 알았는데.
2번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환자분들 앞쪽으로 입장해주세요.
네, 4위부터 호명하겠습니다. 오늘 마스터 대회 4등입니다. 신승유 선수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3위입니다. 임진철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2위입니다. 김민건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우승 1위 나용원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그러네. 스타필드네.
네, 앞쪽에 심판 선생님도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